어.
이겼어? 와, 축하합니다. 어떡해.
아유, 아이고 애썼네. 제가 예전에 보승이를 받아들일 때 가장으로서의 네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자세가 돼 있으려면 너의 건강을 지켜야 된다. 너는 이제 아빠니까 네가 아빠로서 건강한 몸을 유지해라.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저는 그동안에 봤을 때는 몸무게가 별로 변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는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
보승의 마음을 알겠다. 이제 더.
제발. 나도 제발 좀 가자, 좀 걸리지 말고.
권투로 다져진 몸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기특하고 대견하고 믿음이 가네요.
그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?
네, 인정. 보승이 인정.